안녕하세요. 역학 유튜버 이수입니다. 잠이 안 와서 지금 밤새는 분위기로 가고 있어서 참치를 시켰어요. 원래 이제 이맘때쯤이면 연말이니까 겨울에는 꼭 참치집에 가서 다찌 앉아서 어, 참치를 먹는 재미가 쏠쏠했는데, 아, 참 올해는, 작년 올해는 그래도 뱃살 오도로 밤새고 내일 병원을 엄청나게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음, 한방병원 가기 전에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일주일 딱 남았거든요, 거의. 아, 그 일주일 동안 먹을 수 있는 모든 신선식품들은 다 먹고 갈 겁니다. 어, 사케 한 잔 마시고 싶네요. <laughs> 사케 한 잔 마시고 싶다.